레미, 레미.
우주 최강 적자 채널 쿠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너 꼬마 마법사 레미 알아?
레미레미 도레미.
이것도 캡슐 뽑기거든? 근데 선택으로 살 수 있어서 샀는데, 나 근데 이걸 갖고 싶었는데 이거는 다 품절이야, 어디든.
근데 자세히 기억 안 나. 그냥 그걸 봤었구나.
저게 제일 유명한 약간 변신, 변신하는 그 도구?
변신할 때 하는
어, 대신 이거라도 샀어.
이걸 아더라고 하면 얘가 서운해하잖아. 사과해.
미안. 얘도 그거야.
얘는 뭔데 근데?
마법봉이야, 얘도.
얘네 템빨이야?
얘네 템빨이야.
레미 템빨이네.
레미 종류를 사게 된 이유가 얘네 때문이야, 얘네. 이거를 내가 영상에서 봤어. 이 다섯 개가 세트야.
아, 캐릭터별로 나와?
응.
하나씩?
응, 색깔별, 캡슐 색깔별로. 뭐냐면 종이부터 보여줄게. 이렇게 옷을 전시해놓는 약간 그런.
음. 응? 뭐야, 캐릭터 없는 거야 그럼?
응, 오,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샀어.
캐릭터 없잖아.
캐릭터 없어도 돼.
너네 이름 다 알아?
레미.
레미밖에 몰라?
보라색은 보라야. 자, 이렇게. 이거 봐. 와, 개 이쁘다, 진짜.
괜찮은데?
나 근데 옛날부터 보라가 좋았어.
이유는?
그냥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어릴 때 레미를 뭘로 보겠어.
아, 이거 뭐가 있지?
그냥 애들 마법 변신하고 색깔 보고 막 이런 걸로 보지. 짠! 보라색. 와, 진짜 이뻐. 미쳤다. 노란색도 이쁘다.
나랑이
이쁘다. 파란 애가 약간 성격이, 아니, <laughs> 약간 남자애 같은?
개차반이야? 에, 보이시안.
응, 상여자 스타일.
난 하남자인데. 너 상여자야?
아니?
그럼 하여자야?
아니?
그럼 뭐야, 중여자야?
응.
<laughs> 너가 뭐 중여자야, 넌 하여자지.
뭔 하야.
하여자야.
내가 하급이야?
아니, 미친놈아.
짠, 주황색도.
파란색 파크모네.
파라네.
얘 파크모.
아씨, 짜증나.
얘는 핑크모.
뭐래, 짜증나게 하지마.
<laughs> 핑크모, 파크모, 유성이야.
내 귀여운 애들 보고.
이거, 이거 각별.
아, 진짜 개, 개 짜증나게 하지 마라.
이거 덕계.
진짜 개 짜증나게 하지 마라.
<laughs> 나 분명 말했어. 파크모, 각별, 덕계, 핑크모.
아니라 했어, 내가.
이건 유성이야. 넌 없어.
짜증나게 하지 마, 진짜. 그리고 얘는, 이건 랜덤이야. 약간 그 일본 쿠지 같은 거 있지. 약간 그런 식인데 판매하는 데서 숫자를 이렇게 매겨놔.
근데?
숫자 뭐 할래? 했는데 너가 십팔 번 해달라 했잖아, 저번에. 그래서 십팔 샀는데 나는 내 생일에서 이십팔을 사고 싶었어.
얘는 번호 다른 애들끼리 무조건 다른 게 나와?
같은 게 나올 수도 있는데 랜덤이야. 이런 종류들이 나오는 거야.
이건 뭐야?
마스킹 테이프고, 마스킹 테이프가 들어있을 수도, 이 인형의 피규어가 들어있을 수도, 이런 딱지 같은 게 들어있을 수도, 약간 A상, B상, C상 이런 거.
어? 아. 근데 테이프가 나오면 그닥 좋은 건 아니네요. 캐릭터가 있어야 되네.
어, C상이라서 제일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제가 테이프를 뽑았어요. 이렇게 캐릭터가 이렇게.
레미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 팔 번 깐다.
음, 아니, 주작이야.
아, 다른 마스킹 테이프.
그래도 같은 색은 아니다.
얘는 약간 주황색 마스킹 테이프가 나왔고, 나는 이십팔.
그림은 똑같아. 뭐 할래 너가?
아!
아!
보라색. 예? 아, 보라색 마스킹 테이프야.
아니, 딴 거 나오는 거 맞아?
맞아.
아, 아쉽다.
보라색 중복이니까 하나는 한번 떼볼래.
음, 하나는 나도. 진짜 그냥 마스킹이네.
오, 귀엽다. 짠! 이런 식으로 조명에 이렇게 붙여놨어. 원형 조명에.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예, 예.
그럼 뭐 되는데?
이 음식에 맛있어져라 얍 하면 맛있어져.
얘는 뭐 꿈빛 파티시엘이야?
야, 야, 얍.
<laughs> 레미 더 샀어.
어? 일이다. 일.
내가 일 번도 샀어.
그냥 내가 일 번 갈래.
칠 번.
불운의 칠 번.
아?
행운의 일 번이잖아.
아, 이번엔 나는 이거 나왔다.
나도 테이프 아니야.
너 테이프 아니야?
어?
오, 다른 모양이다.
Yes.
드디어 테이프 말고 다른 게 나오기 시작했어.
뭐 이것도 거치대 같은 게 있네?
응, 이게 접시 모양이야, 접시 모양.
아, 그러네? 이것도 접시 그 받침대랑 똑같이 생겼다. 자, 이렇게 고정하는 거예요, 얘로.
아, 이쁘다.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이렇게. 진짜 접시 전시한 난 배지인 줄 알았네.
어, 이쁘다.
저번에는 그것만 오지게 나오더니.
마, 마스킹 테이프만 나왔어. 나 이!
나 이십삼. 왠지 알아?
십이월 이십삼일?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이십삼 산 거 맞긴 한데.
아, 진짜?
어, 많이 있는 시간.
저번에 이십팔 해서 이번엔 없는 거야, 이십팔이?
응. 아, 좋은 거 나왔다?
오! 누가, 누가 좋아?
보라.
오!
보라 나왔어? 와!
예! A를 뽑았어! 제일 높은 거.
어, 다른 접시다. 레미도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저번에 안 줘서 이번에 좋은 거 준 거 아니야?
어, 마카롱이네. 의자가 마카롱이야. 아, 귀여워.
음, 삼십 번.
삼십삼. 너 삼십 살이라서 삼십.
어, 나 생각 없이 고른 건데. 그러네.
이십구도 샀는데 이십구 아직 안 갔나?
본 채널에서 벌고 쿠킹에서 쓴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거 맞아요. 소문이 아니라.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거 괴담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그냥 적자도 아니고 씹적자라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그것도 맞는데 어디서 들으셨어요?
아, 그래요? 아, 그거 제가 <laughs> 들은 게 있어요. 시청자들 소문에 이제 저렇게 돈을 써도 되나라는 그런 얘기가 돌더라고요.
아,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쩌라고요?
이거 하려고 본 채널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그 맞아요.
어, 샹!
왜요? 마스킹 테이프예요?
안까 마스킹이야.
아! 파란색 마스킹 테이프.
근데 어차피 그림 다 똑같고 색깔만 다른 거라 안 보여줘도 돼. 야, 내가 보라색 뽑았다. 너 지금 점수 부족해. 너도 이거 하나 뽑아 빨리. 중복 말고 A 하나 뽑아.
가벼운데 약간?
아시아 보라색 마스킹 하나 남겨줄게. 뭐 할래?
이십구. 내 나이. 그 나온 접, 접시.
중복이야? 그럼 접시를 다 뽑으려면 우리가 지금 두 개가 다 얘네랑 다른 접시여야 되네.
근데 접시 말고 레미.
레미? 이 노, 노란 애 말고?
아, 근데 약간 가벼워. 레미가 주인공이니까.
이, 이걸로 보인다? 아,
아, 분홍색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이야?
음, 마스킹.
아니야, 너가 잘못 봤어.
마스킹이야.
아니야, 너가 잘못 봤어.
받아들여, 마스킹이야. <laughs>
아, <laughs> 여섯 개가 마스킹이야?
근데 그래도 우리 A 하나 뽑았잖아. 접시도 세 개나 뽑았고.
그리고 얘도 샀어.
아, 이거 내가 뽑은 거다. 개초딩.
이거는 이거 종이 아트 같은 건데 이런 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완성하는 거야.
아, 미친.
너무 귀엽지 않아? 이게 도안이다, 도안. 이거 봐. 일 번부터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하라는 건데 이거는 제가 완성해서 쇼츠로 올려보겠습니다.
와, 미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뭐.
접시 세 개 나왔고 이쁘다.
또 어, 접시 잘 해놨어.
근데 이거 여기다 아몬드 까서 올리고 싶어.
햄스터 밥그릇이에요?
아몬드가 없어서 헤이즐넛으로 할게요.
헤이즐넛 라떼 할 때 그 헤이즐넛이에요?
네, 헤이즐넛.
햄스터 식탁이잖아요.
이쁘다.
얘 이름 알아와.
보라.
아닐걸?
보라 맞는데?
진짜로? 개성이 없네.
난 보라가 좋아. 괜찮아. 레미 끝! 와, 열 개 샀는데 여섯 개는 마스킹 테이프네.
그 정도면 잘 나온 거야.
그래.
응, 나름 잘 나온 편이지.
끝.